자, 다음 함수 이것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함수 이것의 그래프 개형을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단 그래프가 감소하고 있어요. 그렇다라는 것은 A가 밑이 0과 1 사이다라는 거죠. 됐나요? 그럼 밑이 0과 1 사이인 로그는 원래는 점근선이 y축이면서 1,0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뒤에 플러스 b가 붙어, x 플러스 b가 붙었다라는 것은 평행이동을 했구나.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? 1만큼 평행이동을 했겠죠. 그러니까 원점을 지나고 있겠지. 그래서 x가 1이다라는 것을, b가 1이다라는 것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다음 그래프를 그릴 건데 a가 0과 1 사이입니다. 그럼 a분의 1은 뒤집었으니까 뒤집으면서 부등호 방향 바꿔야죠. 1보다 큽니다. 그냥 밑이 1보다 큰 지수입니다. 그러니까 증가하고 있어야 되겠죠. 그리고 b는 1입니다. 그러면 원래 얘만 있었으면 기본형은 0,1을 지나는 거잖아요. 근데 b가 1인 거니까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해서 2를 지나고 있어야 되겠죠. 따라서 1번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